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시바이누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내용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좀 켰는데요. 자, 시바이누 홀더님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하셔서 보셔야 될 내용이고요. 현재 이 시바이누는 전형적인 뜨거운 감자입니다. 분명 매스컴에 나오는 뉴스는 고래에 복귀했다, 유입량 구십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내용과 함께 일억 이천팔백만 개 토큰을 소각시키며 삼백 퍼센트의 급등 가능성 뭐 이러면서 줄줄이 듣기 좋은 내용만 나오는데요. 분명 이 뉴스 내용대로라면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가 맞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바이누 움직임 보시면 도대체 바닥이 어딘지도 가늠이 안 될 만큼 금일도 삼 퍼센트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시바이누가 현재 갖고 있는 이슈나 재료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분명히 올라갈 타이밍이고 올라가는 자리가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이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이 확실한 개미털기를 하기 위한 재단의 계획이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그 이유가 조만간 이 시바이누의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자, 이 lockup 해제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를 못하도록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하고요. 이 기간이 해제가 되는 날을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 현재 구간에서 최대한 개미털기를 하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무조건 끌어올릴 겁니다. 급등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통 lockup 해제를 한다라고 한다면 마냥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호재인 경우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를 하게 되면 유통량의 증가로 시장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고 그 결과 거래량이 증가하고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악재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가격 하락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팔려는 경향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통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는 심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이 되는데요. 앞선 사례들을 살펴본다면 후자인 경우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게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면 그 일정이 다가왔을 때 세력과 재단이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려야 됩니다. 즉 본인들의 목표가까지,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며 쭉 하락하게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유엑스링크 해당 표를 보시면요. 일월 말을 기준으로 일전에 풀렸었던 물량의 두 배나 되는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일월 말 되기 전에 차트 한번 보시면 오천육백 원까지 강한 상승과 동시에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자마자 쭉 하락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리 대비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사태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최악의 사태를 방지하려면 고점에서 보유 수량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이 말인즉슨 우리도 세력들의 패턴과 함께 똑같이 움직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락업 해제 풀리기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의 매도를 같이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영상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 누가 못하냐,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락업 해제 관련해서 재단과 세력들의 일정들 미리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이 절대로 하나하나 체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알려져 있는 락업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본다 해도 확실한 일정과 어디까지 어느 목표가까지 상승이 나와 줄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를 얻는 건 사실상 나와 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구 년 동안 활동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시바이누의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문자로 받으시자마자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 내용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시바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어떠한 금전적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한 분 한 분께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거짓말이다, 허풍이다 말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은 제 영상 그냥 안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저에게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도 안 걸립니다. 딱 이 십 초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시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영상 끝에는 대박 선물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 심한 장세에서는 대부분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만 오르기를 계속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볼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단타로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하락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십칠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이십 분 만에 십구 퍼센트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월 십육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다섯 시간 십오 분 만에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십구 퍼센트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육백만 원 버는 겁니다. 단 다섯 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이백 통에서 삼백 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재단 일정과 세력 목표가 체크하셔서 함께 세력들의 목표가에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서 이 시바이누로 모두 다 기분 좋은 수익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저희 위드스탁 채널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대박 선물 하나 준비해놨는데요. 최근에 힘들고 어려운 장세로 인해 우리 여러분들 여러모로 마음고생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받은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을 드리고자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파격적인 투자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말 그대로 백테더입니다.
테더를 모르시는 분들은 백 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화로는 대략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죠. 자, 이 백 테더를 무상으로 파격 지원해 드릴 건데 조건은 위드스탁 채널 영상 시청자라면 누구든지 가능하시고요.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되는 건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구독 버튼 있을 겁니다. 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두 번 누르시면 구독 취소가 되니까요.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 여기로 이렇게 숫자 칠 번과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확인이라고 답장을 드릴 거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대가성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감사 이벤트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백 테더 꼭 받아가셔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